완전 이거 먹어 좀 열심히 해. 네, 그래봐.
야, 내가 더 많이 죽었는데 무슨 개딱 같은 소리 하면서.
응? 앞으로 탐석했다 그래. 주웠다는 뭘 주웠어. 어? 이제 우리 유식하게 좀 놀자. 응? 그러면 안 되지. 아, 어, 바람 많이 분다. 야! <laughs> 이것도 이어버려, 씨. 음, 맛있다. 곤지가 진짜 맛있다. 이거, 네가 만들어 온 거야, 곤지? 맛있네.
죽인다, 야.
음. 아, 배고프면 뭐, 마, 진짜, 뭐, 뭐야, 뭐라 그래. 무슨 시, 시의 그, 호피석 탐석 장비, 멋있다. 라면 맛있게 먹고, 이제 또 열심히 또 탐석해, 하여, 야, 장비 골라. 이거 내 거다. 아유, 잘했어. 진짜 멋있어. 자, 오늘 확실하게 하고 가자. 이거 호피석 같은데? 야, 호피석 같나 봐봐.
응?
이거 봐봐. 이거는, 이건 내가 갖고 나오는 거고, 이거, 이거.
아, 호피네. 응. 응, 꼭 호피네.
호피야?
응.
어, 근데 왜 이렇게 커?
아니, 그렇게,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.
아니야, 안 움직여.
아, 발로 해봐. 딱 박혀있네.
바퀴 있어?
음. 어, 이거 깠다. 오늘 기계가 하는데.
<laughs> 야, 기계가, 오, 크다, 크기는.
요도, 요도.
오, 야, 야, 이거 봐.
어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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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오, 좋다, 야. 오, 이거, 야, 좋다, 야.
오, 오,
야. 야, 내가 오늘 생긴 그거 한다, 내가 진짜, 야.
오, 어, 야, 내가 갖고 나갈게.
잠깐, 발로, 이거, 이거.
니 작은 거 갖고 나가. 발로 내가, 옆에, 저, 저, 응.
어디 있어? 가만 있어봐. 가만 있어봐. 어디 있어?
여기 있잖아, 여기, 여기. 여기.
응.
내가 두 개다. 오, 오, 깊어서, 연장이 없어서. 와, 이것도 잘 먹었다.
잘 먹었어?
어, 잘 먹었어.
씨, 파파고 지랄.
어우, 씨. 야, 빨리 나가.
어디 있어? 야, 너도 쳤다.
<laughs> 야, 로샤는 힘만, 철로 저기 들어갔네.
아니, 이거는 들을 수 있어, 이런 거.
어? 어, 들어. 이걸로 들는 게 나, 아니, 그러나 그건 똑같다.
네.
야, 이게 보이네.
어, 이것도 오늘 탐색 안 했다는 건데, 그러면?
어, 어, 그니까. 야, 응.
우리가 그때 우리 탐색을 안 했잖아. 사람들이 흔들어 오는 게 있다고 봐.
아,
얼마나 줘.
아우, 아우. 으쌰. 이 물속이니까 잘 나가. 아, 어, 이것도 괜찮게 나왔는데?
아, 씨, 그걸 연장만 해도 씨, 끝나는
야, 나도 하나 해야지. 양심이지만, 니도. 응?
아니, 연장 가지고 설치고,
응.
연장 가지고 설치면 안 되지.
응. 어. 으쌰. 어허.
발로, 발로, 발로 끝냅니다. 아, 발로. 아, 아이고. 아, 아이고. 야, 황호피다, 이거는. 황호피다. 우와. 야, 빨리 와봐. 그냥 와봐, 일로 와봐. 와.
뭐다야?
야, 잘 썩었다. 씨.
저쪽 커피는
어? 야, 이거 진짜 수마 잘 됐다. 와. 야, 이거 한번 잡아봐봐. 이거 잡아봐.
좀 잡아.
아니, 한번, 한번 들어봐, 들어봐.
아, 아 힘들어, 야.
아, 황호피야, 황호피, 황호피, 황호피. 이거, 그좀 배고픈데, 이거 황호피야.
야, 이거 봐, 이것도.
아, 야, 황호피 봐봐. 한번 들어봐.
야, 이거는 홍성이네, 진짜.
와, 어. 와.
와, 잘 먹었다, 야. 와, 무게, 무게가, 무게가, 무게가 엄청 크다, 이거는.
<laughs> 무게 봐, 와. 어, 와. 정말 좋다. 좋았어. 야, 바깥했다.
아, 씨. 깝깝했네, 이제.
방울이 오니까, 예, 탐석하시는 분이 많아요. 예, 그래서 우리가 조우로 가겠습니다. 그래서 찍어서 절로 강아지 막 짖고 난리 났네. 예, 예, 아유, 안녕하세요. 네. 야, 홍마담 일로 와봐. 인사해야지. 예?
우리 돈을 다 주시면 뭐야?
그니까. 예, 반갑습니다. 아우, 완전 준비가 딱 되시네. 예? 영상 한번 찍어야지. <laughs> 아, 그래요?
나보다 더 잘해.
와.
어, 멋지시다.
예? 멋져요? 예.
예, 진짜 멀리서 보시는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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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멀리서.
대단한?
왜, 왜 안 하고 내려오세요?
직접 만들었네.
어, 저쪽이 없어요. 우리가 다 했어요.
맞아요.
이쪽으로 가세요, 이쪽으로. <laughs>
바로 앞뒤 바닥에.
아, 그래요? 여기는?
아니, 근데 슬슬 노는 것 같은데도 주워요.
응. 아, 원래 즐기면서 주는 거예요, 즐기면서.
아니, 노- 계속 놀고 있고, 우리도 막 눈 빠지게 찾아보고.
어, 우리 즐기면서. 우리 홍마담이 잘 줬어요. 내가 그, 뭐야, 교육을 잘 시켜놔갖고,
야, 내가 볼 때 설사님 그건 진짜 욕심 난다, 내가 봐도.
얼마나 됐어요, 스스로?
한 이 년 됐나?
유튜브 시작하면서 한 거예요, 얘는.
아, 그래요?
예.
나 이제 일 년밖에 안
어우, 어, 일 년 됐으면 뭐, 이제, 곧, 이제 금방 발전되지.
따라다니지.
예.
근데 호피밖에 몰라요.
저도 그래요. 호피빼 몰라요. 다른, 아무리 좋아도 다 버리고 가요.
내가 한 그, 한 삼십 년 전에부터 했는데, 이 사람이 돌 가던다, 그렇게나 가던 호피서 가면 하지만은, 호점이에 이제 하는 게.
응. 예. 어, 어.
찾는 재미.
그렇죠. 예, 그 재미예요. 그리고 그, 딱 보면 그 희, 희열이라 그러나?
네.
예, 희열을 느끼죠.
네.
그러니까, 예.
그것 때문에 찾는 것 같아요.
그거 같이 좋은 거 없어요. 운동.
뭐, 금 캐는 것처럼 그 기분이.
예, 맞아요. 예. 예.
우리도 막 주스면 난리 나요. 우리 친구 지금 오늘, 지금 내보다 못했으니까 지금 입 다물고 있지?
아, 그래? <laughs>
지, 좋은 거 주워봐. 완전히 나, 난 미친.
아니, 며칠 전에 짜졌잖아요.
예. 거기, 거기 좋은 데. 그거 가지고,
아니, 저거, 저 백방에 그 거북이처럼 생긴 이런 거 있잖아, 이렇게 되는 거.
예.
그것도 참아도만.
예, 예.
자대 짰어요.
아, 우리 자대는 안 짜요.
그러면은 그냥.
돈이 없어서 자대는 안 짜요.
<laughs> 수반에 나네, 수반돌이겠.
아, 수반도 안 해요. 갖다 놓으면 그냥, 그냥, 그냥 갖다 싸놓는 거야.
아니, 더 원래 호피저거 진짜 많겠네.
친구 맞나?
뭐, 죽는 것만 해도 그거더라고.
날 거예요, 막 지금.
어, 엄청나지?
엄청나게 뭐 엄청나.
너 집에 싸졌잖아, 지금.
이사 가야 돼.
아, 우리는, 나는 막 주문진으로 작은 거 막 듣고 싶은데 못 가져갈 거예요.
예. 아유, 갖다 놓으면 좋지.
에이.
수수권만 가져가려고.
음.
나중에 오는 사람들, 나중에 와서 수수, 호피석 구경도 못해.
예.
그래.
빨리 영이 안 된다. 이 자꾸 빨리 보셔.
어, 이거 좋은데, 이거, 이거, 이거 좋은데, 이거.
이거요, 오늘 바람 분다 그래갖고 제가 전화가 왔는데, 이거를 만들어 그랬는데 급조로 만들어 갖고 온 거예요. 응?
빨리 없어, 봐. 장갑 장갑 이거.
어.
에이, 장비 줘봐, 돌 못 주세요. 장비 줘봐, 돌 못 주세요.
우리 봐봐. 이것도 없어갖고, 이거 봤죠, 이거?
이건 아니다, 이거는.
어?
아, 이건 아니다.
오죽하면 이래 갖고 왔어.
아니, 유튜브, 그, 구독자들 선물 안 들어요?
선물 저거, 저거 하나, 아줌마가 하나, 제 아줌마 좋아한다고 아줌마가 저 해준 거야.
아니, 이런 거 선물 하나 받고 하, 하는데 왜 구독자들한테.
응? 응. 근데, 아, 받, 준다, 그죠? 이, 이거는 내가 그, 뭐야, 두, 네 개 보내왔더라고, 옷을. 그래서 또 내가 또 가만히 있어, 또 돌 또 해갖고 보내줬지, 또, 가, 그거 해야 되니까, 답례를.
에이, 이거 참 대박.
재밌다.
예?
진짜 재밌어요.
예.
썰매 타도 될 거예요.
아, 그래요. 내가 이거 썰매 타고 그래요.
아니, 이거 못 끝냈는데 이거 타고 쏙 건너가면 되겠네.
예. 이게, 이거 해보니까 뭐가 좋냐면, 저 깊은 물에 이렇게 올라타도 안 가라앉아요.
그러니까, 몸이 지탱이 되겠네, 뭐.
예. 어, 어. 이게 좋더라고.
요, 요 타고요.
예.
황타방님이 요 끌고.
응.
<laughs>
제 혼나요. 아, 오늘 제가 오줌을 쌌습니다. 아, 그래서 채를 머리 이고 갑니다. 예, 오늘 열심히 탐색했지만, 예, 여기 크게 형, 성과가 없습니다. 예, 제가 한 점 했는 거 황호피석, 예, 집에 가서 멋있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친구도 지금 저기 올라가고 있죠. 이제 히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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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마이가 먹으면 안 되지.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참 힘든 하루였습니다. 여기 그냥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갖고, 에, 물탕하는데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았어요. 그래도, 에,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. 그리고 참석하는데 또 방우리에 또 대구 뭐 구미 이쪽에 오신 분과 만나서 이야기도 해보고 참 재밌어요. 왜냐면 깡파리 팬이라고 <laughs> 그래갖고 제가 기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. 아, 그래갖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사명감을 갖고, 아, 더 재밌게 방송 찍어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집에 가서 봐요.
아, 이걸 갖다 놓으니까 에, 우리 그 가게방이 에, 황금색으로 확 물들었네. 에, 요 황금색하고 요 백색하고 비교 한번 해봐요. 아, 어때요? 색상이 틀리죠? 제가 물을 한번 더 뿌려볼까? 물을 딱 뿌리면 색상이 이렇게, 이렇게 멋있어요. 살아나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멋있죠? 아, 저 좀 물줄기 따라 내려오는 거 봐. 그리고 또 옆으로 넘어가서, 에, 제가 어제, 어제 탐색해온 호피도. 아, 잘 썩었어요. 이렇게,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나와야 돼, 이렇게. 정말 잘 났죠? 아, 방우리에, 어? 저, 우리 친구, 이거 산수, 산수 경석 바로 옆에서 일 미터도 안 되는 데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들어갔는데, 이렇게 좋은 거 한 점 했습니다. 아, 색상도 좋죠? 에, 거기서 탐색하다 보니까, 에, 구독자님들 만나갖고, 어, 한, 한 이십, 삼십 분간 얘기하니까, 아, 옛 친구를 만난 것 같아 반가웠습니다. 에, 아, 연락도 없이, 어, 나는 솔직히 그분도 모르지만, 서, 저도, 어, 그분은 저를 알아보고 광파리님 얘기하길래 저 정말 진짜 좋았어요. 왜냐면, 어, 보잘것없는 광파리를, 어, 그래도 대구 구미 이쪽에서 알아본다는 게 어디야. 저는 그것만으로도 정말 기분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운 좋게 또 이렇게 한 점에서 저에게 선물을 해갖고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돼서 무척 기쁩니다. 그리고, 예, 우리 친구도 열심히 했는데, 음, 그 뭐야, 우리 친구 거는 후반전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걸 먼저 올릴까 막 하다가 제가 이거 너무 좋아갖고 이걸 먼저 올리고 구독자님과 함께, 어, 재밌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거기서 만난 그, 그분들, 어, 잘 오늘 일박 이일로 왔다 그러니까 오늘 잘 내려가시길 바라면서, 자, 이거 보시면서 행복 가득, 음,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깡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